세준 선사님의 명상 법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두 깨달음의 향기 느끼시길 바랍니다.
스님, 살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살아가면서 하나하나씩 이것은 이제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한 것일지 궁금합니다. 스님.
음, 그래요. 좋은 질문입니다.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어느 시간이 지나면 아, 중요한 게 아니네 하고 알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중요했는데 왜 지금 중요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거는 뭐 첫 번째는 해결됐을 경우에 그렇고, 또 하나는 그때는 중요했는데 지금은 중요하지 않다 그러면 예, 적기가 지나갔다는 얘기죠. 음, 그때의 환경과 요건에서는 그게 이제 중요한 거였는데, 예, 여러 가지 환경과 조건이 바뀌면 예, 중요하지 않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의 삶에 살아나가는 데는 예, 중요한데, 중요하고 어, 진짜 해야 할 일인데 하나도 안 바쁜 일이 있고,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데 바쁜 일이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가만히 우리가 바쁘다는 게 뭐가 바쁜가 해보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은 게 너무 많아. 근데 진짜 중요한데 하나도 안 바빠. 그러면 진짜 중요한 건 뭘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떤 외부와 나와 작용되는 과정에 성취를 할 수 있는 중요한 게 있고, 그 다음에 내면적인 세계에서 중요한 게 있고, 그러면 진짜 내가 음, 진짜 중요한 건 뭔가? 외부와 나와의 관계에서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진짜는 뭐야? 내 근본적인 내 마음의 어떤 확장이나 내가 덕을 닦는다든지 내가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진짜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거, 이게 사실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아마 음, 나를 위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요. 응? 나를 위해서 진짜 해야 되는 투자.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은 하나도 바쁠 일이 없어요. 진짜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되게 성공한 사람들의 비율을 보면 가장 중요한 일이 뭔지를 알고 그 자신에게 투자했다는 거죠. 많은 시간을 예, 홀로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많이 갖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갖은 시간이 이제 세상을 비추는 거죠, 반대로. 비추니까 때 그런 사람은 되게 성공한 확률이 많은 사람이 다 그런 사람들이야. 근데 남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면서 어, 결국은 우리가 남을 위한다는 의미의 출발점은 결국은 나를 위한다는 의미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건 겉으로 보이는 나를 위하는 게 돼버리잖아.
그 때문에 진짜 자신에게 예, 자기를 위하는 근무를 못 떠난 경우가 많아요. 왜? 외부에 너무 신경 쓰고 도와, 어, 뭐, 좋게 얘기하면 희생도 봉사도 하고 했지만 나는 발전이 하나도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옛날에 어떻게 보면 또 우리 어머니들이 이제 막 그런 삶에 희생했던 분도 많이 계세요. 다는 아니지만. 네, 그래서 항상 한 사람의 희생과 봉사를 통해서 가정이 화목해진 거거든. 그게 하나의 이제 그런, 근데 개인의 어떤 이 그 부분에 성찰이나 자신을 할 수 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 상당히 마이너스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런데 다시 보면 그게 결국은 내면의 자신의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나중에 어머니를 중요하게 만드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단편으로 보면은 우리 엄마는 자식을 희생하고 아버지 고생, 저기 저 속썩이는 거 다 이겨나가시고 해서 불쌍해. 그러지만 그걸 통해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음 우리 그 가정이 화목할 수 있으니까 어머니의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지나. 그 엄마에 대한 존경심이 생기잖아요. 그걸 알고 보면 또 그것도 자신, 자, 자신을 위한 투자가 되는 거예요. 알고 보면 가장 중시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대개 이제 진정으로 나를 위하는 사람은 누구며 진정으로 나를 위하지 않는 사람은 누군가 하는 질문이 이제 부처님 경에도 있어요. 사실은 그게. 이제 제자야, 진정으로 자신을 위하는 자는 어떠하며 진정으로 자신을 위하지 않은 자는 어떠한가 하고 물어요. 그러면 그 이제 제자가 말하죠. 예, 세존이시여, 진정으로 자신을 위하는 자는 예, 남에게 좋은 일을 하고 자기보다는 남을 먼저 우선으로 하며 또 그걸 통해서 상대방과 교감을 하고 소통을 하고 공감력을 가지며 결국은 그게 자신의 일이 되는 과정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사회적 영향도 커서 결국은 예, 자신을 위하는 일이, 진정을 위하는 사람은 예, 남을 위하고 다른 걸 먼저 생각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내가 남을 위한다는 부분은 자신을 위한 길이 근본 출발이잖아, 사실 알고 보면. 근데 진정으로 남을 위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은 결국에는 자신을 위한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영향력이 많은 사람들 보면 항상 남을 위해 희생하고 봉사하는 데서 그 사람 영향력이 생기잖아, 항상. 응? 근데 또 자기를 위한다고 하면서 어, 자기를 위한다면서 남에게는 조금도 신경 안 쓰고 오로지 이기심으로 자기 먹는 거 자기 것만 따지는 이런 사람은 자기를 위한다면서 에, 자기를 위하지 않는 사람이라 그래.
결국에는 그 사람은 사회적 영향도 없고 죽어서 어, 그 자기를 오히려 위한다고 하면서 결국 자기를 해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뭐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이제 어떻게 하다 보면 저녁에 이제 책거리 끝나온다거나 그러면 이제 저녁에 만찬 식사를 하잖아요. 식사하면 이제 얼마씩 걷어 이제 걷으면 이제 거기 팀 팀장이 이제 한번 와서 뭐 스님 어느 분이인데 그분이 왜 식사비가 팔천 원인데 왜 만 원을 받느냐 회비를, 나는 칠천, 팔천 원밖에 못 내겠다. 그래서 두 분이 그런다는 거야. 한 사람은 카드로 내고 한 사람은 현금을 준다는 거야. 둘이 만나니까 한 사람은 현금은 카드 나면 달라 그래 지가 두 개를 끊으라는 거야. 그런 사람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랬지. 그는 자신에 대해서 상하게 정확하게 사는 것 같지만 그분들이 아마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 그 당시에. 하는 것 같지만 에, 다음부터는 그 사람하고 누가 밥을 먹을까? 응? 음. 굉장히 자신을 철저히 계산한 것 같이 하고 있지만 대외 관계를 가질 수가 없어요. 자기 실력으로 살고 그것만 살아. 자기 가족만 위해서 살아. 근가 범주가 없어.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본인은 있는 것 같고 잘 사는 것 같지만 전혀 커뮤니케이션이 맺히지 않죠. 그러면 나중에 대인관계나 사람관계를 리더, 리더할 수가 없게 돼요. 리더자는 못 돼. 자기 일은 정확하게 하는데 나머지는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다른 사람까지 영향을 주고 해를 일으킬 수는. 근데 본인이 그걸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되게 그런 사람들이. 음, 아무렇지 않은 말을 하는데 결국에는 그게 예, 주변 사람에게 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일이 뭔지 중요한 일이 뭔지는 우리가 살면서 내가 내 자신에게 예, 마음을 향해서 닦는 거. 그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 음, 불교 심리학이라고 유식이라는 말을 쓰는데 유식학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거기 보면은 이제 눈 그러면 귀, 코, 입, 몸. 우리가 세상의 정보를 보는 건 이거 가지고 보는 거잖아요. 눈으로 보는 정보, 귀로 듣고 냄새 맡고 뭐 입으로 먹어보고 뭐, 뭐, 뭐 느끼고. 그게 안입이 설신 몸까지 이걸 오감 감각 그러거든요. 감각으로 느낀 정보를 우리 몸의 데이터에다 넣어서 어, 그 경험이 있으면 이거 뭐네 이거 뭐네 이러는 거거든. 근데 경험이 없으면 몰라요. 그 데이터를 집어넣으면 안입이 설신의 뜻으로 넘어가는 거야. 이게 뜻으로 넘어가는 게 이것이 의식화되는 거거든요. 이 의식이 되게 신기한 거야. 형체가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떤 의식에 따라서 이게 묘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의식이 지혜, 반야, 빠냐라 그러냐, 반야, 반야, 반야지가 열어지면 그게 뭐가 되면 에, 그 에, 묘심이라 그래서 에, 그 음, 묘각지가 돼요. 묘각지. 그냥 그, 그 묘관찰지라고 그러죠. 원래 묘관찰지. 묘관찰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육식, 육식에서 식에서 의식에서 이게 지혜가 생기면, 지혜로 바뀌면 갖고 있는 이런 부분들을 내가 기억하고 경험된 기억 속보다 더 깊은 걸 보게 되는 눈이 떨어지면서 묘관찰지가 그러니까 관찰하는 방법이 달라. 우리 눈으로 보이는 것만 보지 않는다고. 칠식으로 넘어오면 이제 칠식이 말라야식인데, 이 칠식에 넘어오면 칠식에서는 뭐가 있냐면, 어, 사람의 죽음은 칠식이야. 그러니까 삼원칠백이란 말은 이제 삼원칠백, 어, 권원향, 뭐, 다 흩어지고 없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삼원은 정, 정, 정신, 정기, 정령 이 세 가지가 삼원이라 그러고, 칠백은 안입이 설신의 해서 칠백, 여기 칠백이야. 여기 죽으면 죽는 거거든. 칠백이. 우리가 혼백 그러잖아. 그래서 이게 칠, 이게 칠, 칠식이 말라야식이라 그래. 칠식에서 여기다 육식에서 저장해 놓은 곳이, 예, 칠식으로 넘어오면 이게 주, 여기서 넘어오면 완전한 프로그램화되는 어떤 하드웨어가 싹 들어가 버려. 예, 요게, 요게 이제 여러분 완전한 제대로 된 의식한 이후에 이것이 지혜와 반야로 넘어가면 이게 뭐가 되냐면은 이 반야가 이제 그 평등성지가 되는 거예요. 요게 지혜, 평등성지가 되고, 그 다음에 요 평등성지에서 다시 팔식으로 넘어간 아뢰야식인데 이게 부처의 근본과 종자 이것이 윤회한다 그러는 거지. 이제 팔식에 넘으면 무의, 무의식이기 때문에 인식이 안 되는 부분이고, 어, 그 부처님의 그 불성도 이 안에 숨어 있을 수도 있고 제구식 아라야식으로 넘어갈 수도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 팔식이, 에, 반야로 넘어가면 요게 이제 대원경지가 되는 거야. 어? 대원경지. 그러니까 묘관찰지, 평등성지, 대원경지. 그 대원경지는 문제지만 대원경지라는 것은 비춘다는 뜻이야. 거울이야, 거울. 우주를 전체 총망라 다 그 거울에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때? 상대방 움직이는 거울 속에 비친 모습이 허상과 허망과 같은 것이어서 비치니까 그거 다 보이는 거야. 우리 업경대라는 거울이 있는데 저기 강화에 전전사 가면 업경대가 그 문화재로 되는 게 있어요. 거울이 이렇게 그렸고 이렇게 이제 동물을 이렇게 가운데 해놨거든. 근데 그 거울이 업경대는 예, 네가 어찌 살았느냐 하고 염전 앞에 가면 네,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나 보자. 그러면 업경대가 열어라 그러면 착 열면 일생이 찰나 순간에 지나가 버려. 영화 보는 것처럼. 그게 업경대. 그러니까 거울이잖아. 비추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하는 행동은 알고 보면 이 우주 전체 어딘가 다 예, 기억되어 있는 거야. 뭔가 기억되어 있다고. 그러니까 기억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만든 그 부분을 응용해서 컴퓨터로 하는 거기 때문에 컴퓨터 한 번만 썼다 지우면 없어지는 게 아니라 포렌식 하면 찾는 이유가 그 이유야. 왜? 그 기술만 익히면 어떤 거든지 없어지지가 않아. 컴퓨터 흔적이 다 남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컴퓨터 남는 행위가 다 남는다는 건 뭐야? 여러분 행위도 어딘가 기록이 돼 있다는 거지. 응? 블랙박스가 다 있는가, 개개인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그 중요한 어떤 일을 할 때 눈, 귀, 코, 입, 몸, 뜻으로 보는 이, 이 근본 뿌리가 육근이라고 하는데 육문이라고 돼. 그 문을 통해서 정보를 하는 거잖아. 이것을 이제 명상중에서는 경험되어진 기억 그러는 거거든. 경험된 기억이 프레임이 짜지면 그쪽으로 볼 수밖에 없는 자기 안목이 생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걸 경험이 안 되면 모른다고. 저게 뭔지를. 대상에 투사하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묘괄천지나 평등지나 대원경지로 올라갈 수 있는, 원래 이 대원경지에 가려면 출발이 간단하지만 원래는 화엄경은 십신, 십주, 십행, 십참회, 십지가 오십지잖아. 그래서 묘각, 등각, 대각이 같은 얘기예요. 예. 응? 그 다음에 십지 중에서 십지를 바꿔서 얘기하면 어떤 식이 되냐면은 십바라밀, 대승적으로 십바라밀로 얘기할 수 있지. 보시, 지계, 인역, 정진, 선정, 지혜. 그 육바라밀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방편이 이때 생기는 거지. 육바라밀 지혜가 생겨야 방편을 쓸 수 있는 거지. 이거 없는 육바라밀 안 되는데 어떻게 지혜가 나오겠어. 그래야 방편이 나오는 거지. 그거 없이 무조건 방편이다? 아무 모르는 사람이야. 방편, 그 다음에 칠바라밀이거든. 그 팔바라밀이 뭐냐? 바로 원이야, 원. 그래서 원이차 공덕, 원을 세운다. 개인의 일은 소원이지만 원은 우리 다 같이, 그럼 나도 포함되잖아. 원은 공동의 이익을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도 포함이 되는 거지. 그게 에, 자신을 진짜로 위하는 사람은 대중과 대기를 위하는 것 같다. 결국 나도 거기 포함이 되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일이라는 거지. 그래서 그 원력, 그 다음에 원이 에, 팔바라밀, 역이 구바라밀이야. 원이 생기면 역 힘이 생겨. 지 그럼 이루어지는 거야. 깨달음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응? 그게 십바라밀이라고. 그러니까 에, 우리가 이 그 사람이 사는 경계에서 제일 먼저가 뭐냐? 보시가 제일 먼저 나오잖아. 보시는 유주상, 무주상, 보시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는 행위에 대한 행동에 대한 마음을 끊기 위한 방법이지. 내가 뭘 주는데 뭐 주는 마음을 갖고 주면 보시가 아니지. 주는 마음 없이 주니 받는 마음 없이 받아라. 뭐 이런 이런 말 하듯이. 그러니까 누가 선물할 때 내가 주는 마음 없이 주니 받는 마음 없이 받으시오 하고 줘봐. 그러면 쳐다볼 거야 아마. <laughs> 그러니까 그 보시는 뭐야? 수행이라고. 흔적 없이 하는 거야. 수행이란 말이 닦는다는 뜻이잖아. 행을 닦는다니까 행위에 흔적을 안 남기는 거지. 그게 수행이니까 수행은 하지 마라, 안 하라 이런 개념이 아니고 일상 행주좌 어묵동중이 다 수행인데 이 수행을 흔적 없이 하라는 뜻이 수행이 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수행하지 마라 그럼 뭐야? 그럼 뭐 일상생활 하지 말라는 얘기야?
그 말이 안 맞는 말이지. 그래서 스님들 보고 뭐라 그래? 그걸 흔적 없이 하기 때문에 스님들을 수행자라는 거예요. 상을 내지 않고. 그게 보시라는 말도 흔적 없이 한다는 말이기 때문에 이게 수행의 첫 번째 문이야. 이게 돼야 그 이 보시 지계가 되고, 지계는 사람과 관계를 존중하는 거예요. 어? 지계. 뭐 계를 지킨다. 그, 그, 그 계는 우리가 이제 어떤 하근기 중생들한테 쓰는 것이고, 진짜는 뭐야? 사람 관계를 에, 일종의 유연성을 주는 거지. 예? 그게 바로 그 계야. 서로 이 존중하는 게 계지. 보시 지계 인욕은 뭐야? 참는 건데 참는다는 뜻이 아니고 그거는 그냥 에, 있는 대로 그대로 꾸준하게 그냥 진행하는 과정이라 그래. 그 진행 과정이 연결되면 인욕 정진이 나와, 저절로 나오는 거지. 정진력이. 그래 정진이 나오면 어떻게 돼? 에, 보시기에 인욕 정진 선정. 선정이 되냐. 선정은 뭐야? 우리가 그, 이, 이 삼매라는 말이야. 삼매는 몸과 마음과 호흡이 하나가 되는 뜻이야. 이게 삼매가 제대로 들어가면 생각에서 이루어지는 부분에서 가기 때문에 시간의 멈춤을 느끼는 걸 알게 돼. 아침에 참 선정에 들었더니 십 분밖에 안 지난 것 같은데 점심 먹으러 목탁을 치더라. 아니, 십 분이 아니라 시간 개념이 없어져 버려. 더 하면 진짜 시간이 안 가. 시, 시간은 생각에서 가는 거거든. 마음에서 시간이 안 가는 거야, 원래. 과거심이 없어. 과거심, 현재심, 미래심이 다 불가득이니까. 그래서 그걸, 그걸 이제, 에, 우리가 시간을 아까 안 가면 멸진정이라는 말을 써. 모든 게 멸했다. 시공이 멸했다. 멸진정이 들어간다. 이게 선정의 최고의 경지인데, 근데 여기서 깨달음이 일어나지는 않아, 사실은. 예? 선정이다. 그래서, 에, 그, 이 깨달음의 세계로 또 다시 한 번 올라가야 해. 그래서 우리가 인생에서 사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평상시에 중요한데 바쁘지 않은 게 있고, 평상시에 에, 그, 이, 굉장히 바쁜데 하나도 안 중요하다. 과연 내가 어디야 중요성에 일 순위 매길 것이냐. 뭐 버킷리스트라는 걸 많이 쓰는데 쓰고 해보고 싶은 거 뭐 그런 거 말, 그렇게 쓰지 말고 내가 가장 인생의 일 순위가 뭐냐, 이, 이런 버킷리스트를 써야 해. 내가 제일 먼저 어떤 걸 먼저, 내가 나를 공부하는 게 첫 번째다. 어? 가장 중요한 거야. 이렇게 리스트 이렇게 잡아줘야지. 내가 뭐, 어, 일생에 한번 어디 바다를 가보고 어느 나라 가보고 싶고 버킷리스트에다 다섯 개 집어넣고 뭐 해야 됐다. 아니, 그거는 일반 저기죠. 애들이 하는 얘기고, 진짜 버킷리스트는 진짜 중요한 게 뭔지 명제를 가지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데, 시기가 때가 지나면 어떤 때는 중요하고 어떤 때는 중요한 이유도 시간과 관계 속에 여러 가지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십 대 때 중요했던 생겼던 부분하고 또 지금의 중요한 부분은 달라지잖아. 매뉴얼이 달라지잖아. 예, 그거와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